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서울 봉천동, 어, 재개발 추천지 한 곳을 좀 드려보고요. 해당 구역 같은 경우에 향후에 입주 시점에 예상 시세 차익이 어느 정도 날 수 있을지 같이 더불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관련 기사 몇 개 보고요. 오늘 지역에 대해서 음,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구월 십칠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기사 헤드라인이 이거예요. 어, 삼 기 신도시 홈페이지 방문자가 백만 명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아, 방문자 중에 구십오 퍼센트는 이제 본인 거주 목적으로 좀 보여지고요. 어, 뭐 이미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그 청약 알림이 서비스에만 십팔만 명이나 좀 신청을 했고요. 어, 삼공사공 세대가 육십팔 퍼센트, 대부분 이제 거주 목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하남 교산이 이십 퍼센트로 이제 선호도가 좀 가장 높은 걸로 좀 조사가 된 걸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홈페이지 방문이 백만 명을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삼 기 신도시에, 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한편 그렇다 보면은 향후에 삼 기 신도시의 청약 경쟁률도 이제 덩달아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제 경쟁률이 올라가면은 그만큼 당첨의 확률은 그만큼 떨어지게 될 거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더불어서 이제 이런 기사죠. 음, 비수기 사라진 서울 전세 십육 개월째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이것도 구월 십칠일에 나온 기사이고요. 그래서 뭐 올해 서울 아파트 전세 누적 상승률이 오 점 구 퍼센트나 되고요. 이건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수치로 봤을 때 낮아 보이지만 굉장히 높은 수치다. 이 수치는 최근 오 년 이래 가장 높다라고 좀 볼 수 있겠죠. 뭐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특히 이 두 가지예요. 임대차 삼 법 또는 뭐 입법 시행으로 인해서 전세 매물 자체가 없어요. 그쵸? 주요 입지에 학세권인 단지에는, 어, 매물 자체가, 어, 영인 곳도 있죠. 이와 더불어서 이제 삼 기 신도시 등 사전 청약 수요 유입으로 인해서, 어, 이제 계속 오르고 있는 거고요. 이러한 어떤 상황은 내년까지도 계속 오를 거라고 좀 전망이 됩니다. 뭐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는데, 어, 사전 청약 입주 시까지는, 어, 최대 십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 농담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최대 십 년 이상 걸릴 수도 있는 겁니다. 과거에 이제 하남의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 이천십 년도에, 어, 사전 청약이 있었고요. 이제 보금자리로 사전 청약을 했었는데 이게 늦어지게 되면은 이십일 년도에 입주 예정인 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려 이제 십일 년이나, 어, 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단지들을 좀 분석을 해봤을 때 시-, 실제 입주율은 사십일 퍼센트에 좀 불과합니다. 절반도, 어, 채 입주를 못한 거죠. 사녀, 사전 청약을 하고 나서요.
그렇다는 얘기는 삼 기 신도시가 내년도죠. 이십일 년도에 어, 사전 청약을 받을 텐데 이게 하반기에 받을 겁니다. 그러면 늦어지게 되면은 뭐 이천삼십일 년 그 이후에도 어, 입주를 해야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시고 어, 청약을 준비하셔야 되겠죠. 문제가 되는 거는 이십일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계속 무주택자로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십 년 동안 전세를 사셔야 되는 거죠. 어, 전세 가격도 이제 계속 오르는 추세인데 말이죠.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하실 필요는 있겠죠. 네, 뭐 이런 상황인데 지금 또 다른 기사가 있습니다. 구월 십육일에 나온 기사인데 남양주 왕숙지구 어, 분양을 좀 서두르고 있다 보니까 토지보상금 관련해서 빠르게 좀 보상을 해주다 보니 어, 분양가가 평당 이천만 원이 넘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 보면 이게 분양가가 평당 이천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삼십사 평 기준으로 봤을 때 분양가를 이천만 원으로 잡으면 거의 이제 육억대 후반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육억대 후반의 분양가가 나오면 어, 물론 이것보다 나중에 입주를 했을 때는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삼 기 신도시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대부분, 어, 무주택자이거나 자금 여력이 없으신 분들인데 과연 이게 메리트가 어느 정도 있을까 하는 의문도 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분양가도 이천만 원이 넘어갈 걸로 예상이 되고, 어, 늦어지게 되면, 어, 입주 시점도 십 년 이후나 될 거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는, 어, 재개발 지역이 사실상 입주, 입주가 더 빨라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자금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리는 지역도 더불어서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관악구에 있는 봉천동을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붉은색으로 이렇게 체크된 지역이 이제 봉천동이죠. 봉천동의 입지를 개략적으로 한번 보시죠. 그래서 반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원을 그려본 겁니다. 원을 그려보면, 음, 보이시는 게 여기 이제 강남권이죠. 그러니까 사당이고 이제 바로 여기가 강남입니다. 강남이고요. 그리고 여의도가 이렇게 들어오고요. 어, 용산까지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만큼 이제 입지가 사실상 굉장히 좋은 지역이었는데 그동안 시세가 안 오르다가 최근에 큰 폭으로 좀 시세가 올랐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는 이 여러 지역들이 있어요. 음, 뭐 노량진 뉴타운이라던가 뭐 흑석도 있고요. 뭐 사당 쪽도 일부 뭐 리모델링 예정 단지도 있고 뭐 재건축 가능한 아파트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과 더불어서 같이, 어, 어, 향후에 좀 귀추가 주목이 되는 그런 좋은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특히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어, 내방역과 어, 서초역 사이 일대에 어, 정보사 부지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해당 정보사 부지가 지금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당 부지 일대는 어, 대략 면적으로 좀 보면은요, 축구장 열두 개가 넘고요. 어, 그 면적 비율을 봤을 때 현대 지비씨라고 하는 부지가 있잖아요. 그 부지보다도 실질적으로 더 큽니다. 그 연면적만 봤을 때 어, 삼십오만 제곱미터가 넘고요. 음, 사업비로 보면은 총 이조 삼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조 삼천억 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서울 역세권 개발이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되는데 이보다도 더 많은 금액이기 때문에요. 상당한 파급력이 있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오늘 말씀드릴 봉천동 지역하고는요, 불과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어, 직선거리 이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지역이니까요. 직간접적인 호재를 어, 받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죠. 정확한 위치는 서울시 서초구, 어, 서초동, 어, 천오백 번지 다시 육 일대가 되겠고요. 면적도 보면 굉장히 큰 면적이고요. 그 해당 단지 일대를 미래형 친환경 업무 복합단지로 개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추진 일정이 이십삼 년도에 준공 예정인 것으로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봉천동 일대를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봉천동은 크게 세 개의 재개발 구역이 있어요. 봉천 사일이 그리고 봉천 사일삼 이렇게 있고요. 오늘 말씀드릴 지역은 이제 봉천 십사 구역이라고 하는 곳이죠. 그래서 지하철 노선들을 보면은 이렇게 이 호선이 이렇게 있고요. 서울대 입구역이 있고 위쪽은 이제 숭실대 입구역에서 이 칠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봉천 사일이나 사일삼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사업 속도가 좀 빠르죠. 그리고 이제 서부경전철도 이렇게 지나갈 예정이고요. 다 이제 사업 속도가 빠르고 관리처분 인가가 난 구역이기 때문에 최근 투자 자금을 좀 봤을 땐 최소 한 육억에서 한 칠억 이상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드릴 지역은 이제 봉천 십사 구역인데 사실상 그 봉천 사일이나 사일삼보다는 입지가 더 뛰어나다고 좀 평가를 받고 있는 지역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 여기가 봉천 십사 구역이고요. 어, 약 한 천사백 세대 가까이, 어, 대단지로 향후에 이제 개발이 될 지역입니다. 그래서 칠 호선 숭실대 입구역과는 불과 도보 한 칠 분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고요. 입지가, 어, 굉장히 우수한 지역이다. 그래서 주변 시세를 보면은, 어, 아래쪽에 보면 이제 서울대 입구역에 보면은 그 서-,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 이 차라고 하는 아파트가 기존에 입주한 게 있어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최근 시세를 봤을 때 어, 한 십사억에서 십오억까지도 삼십사 평 기준 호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 봉천 십사 구역이, 어, 이들 지역보다 입지가 더 우수하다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향후 입주를 하면은 이 시세보다는 높아질 가능성이, 어, 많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시세를 개략적으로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최근에 그래서 봉천 십사 구역 같은 경우에 조합 창립 총회가 있었습니다. 지난 팔월 팔일에 있었고요. 어, 통상 이제 조합 창립 총회가 나면 어, 이보다 한두 달 뒤쯤에 조합 설립이 되기 때문에 곧 조합 설립 예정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향후 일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시월 달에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난다라고 보면은요, 어, 사업 시행 인가는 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십이 년도면은 권리처분이 날 거고요. 그리고 분양이 이십사 년도에 난다라고 하면, 일반 분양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이십칠 년도 이후에는 이제 준공 예정이 될 겁니다. 어, 생각보다 이제 일정이 굉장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는 좀 구역으로 좀 보여지고요. 물론 이거 예상치기 때문에, 어, 이보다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좀 참고사항으로 좀 알고 계시고요. 네. 뭐 기사를 또 하나 캡처한 건데 뭐 이렇습니다. 속도내는 봉천 십사 구역 재개발 조합 설립 향해 뭐 성큼성큼 이런 기사고요. 어, 칠월 구일에 나와 있는 기사죠. 그래서 해당 일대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구릉지고요. 음, 굉장히 이제 도로폭도 좁습니다. 그래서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고요. 뭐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그 가치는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죠. 네. 뭐 이게 조감도죠. 봉천 십사 구역의 향후 이제 조감도를 봤을 때 요 정도의 이미지를 가진다라고 좀 참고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최근의 시세는 아니고요. 좀 과거의 시세를 좀 캡처를 해봤습니다. 최근 시세는 제가 찾을 수가 없어서 좀 캡처를 해봤는데, 최근에 지금 시세를 뭐 여튼 확인해 보니까 이 금액은 아니고요. 어, 무허가 입주권 같은 경우에 한 사억에서 한 사억 오천 정도의 자금이, 어, 필요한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무허가 입주권 같은 경우에 사실상 이 해당 금액이 거의 권리가액은 없고요. 어, 거의 다 이제 프리미엄인 금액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프리미엄이 한 사억에서 뭐 사억 오천 정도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금액에서, 어, 조합원 분양가를 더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내가, 어, 총 매수하게 되는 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럼 예상되는 조합원 분양가를 봤을 때, 어, 스물다섯 평이 한 사억 후반 정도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삼십사 평이 한 육억 정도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총 매수가를 봤을 때, 어, 십억 정도 안쪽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조합원 그 물건이, 음, 한 사억 정도, 어, 무허가주택이 되기 때문에 이 금액과 이 금액을 더하게 되면은, 어, 최대 투자 자금이 한 십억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사 평의 입주권을 한 십억 정도에 매수를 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개략적으로 좀 보시면 되겠죠. 근데 주변 시세가 현재 뭐 한 십오억 내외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해당 단지는 입주가 미래 시점이기 때문에 그보다는 더 많은 시세 차익이 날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봉천 십사 구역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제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사전 청약 후 입주까지는 뭐 과거의 사례에서 봤듯이 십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재개발도 좀 더불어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어, 특히 해당 봉천 십사 구역 같은 경우에 반경 사 킬로미터 이내에, 어, 강남 들어오고요. 뭐 서초 강남 들어오고 정보사 부지 개발도 있고요. 뭐 용산, 뭐 여의도 매우 우수한 입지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업비 이조 삼천억 원이 넘는 정보사 부지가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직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지역이죠. 예, 파급력이 굉장히 큰 지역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허가 입주권 기준으로 현재 봤을 때 투자 금액이 최소 한 사억부터 좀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주변 입지나 향후 가치를 고려할 때 현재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어, 최소 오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좀 예상이 되는 구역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이건 제 예상치고요. 틀릴 수도 있습니다. 뭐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더불어서 볼 지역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 투자금 사억이면은요, 인근에 신림 뉴타운도 있죠. 신림 뉴타운 뭐 일 구역, 이 구역 같은 경우에 무허가 입주권이 한 사억대 정도면 투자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사업 속도가 어, 굉장히 빠르죠. 광명 뉴타운 십일 구역 관리처분 인가가 이제 곧 날 걸로 좀 예상이 되는데 해당 구역도 더불어서 같이 좀 검토를 하시면 어, 향후에 어, 충분한 시세 차익까지 어, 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 추가 문의사항은요, 어, 제 카페에 오셔서 무료 상담 글을 남겨주시거나 제 이메일로 고민 상담을 좀 상세하게 남겨주시면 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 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